안녕하세요. 오늘 그 백팔십이 회 그 독서지향 원포인트 레슨을 맡게 된 이흥준입니다. 네오비 팔십사 기고요. 뭐 인생을 바꾸는 건축 수업. 제가 그 내용 정리가 좀 잘 안 돼서 좀 많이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기에 앞서 이게 제가 건축 수업 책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사실 건축 수업 딱 봤을 때는 어, 기술서인 줄 알고 아 이거 하면 되겠다 했는데 한 두 장을 넘기니까 인문학 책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예, 너무 난감했고 저처럼 감성적인 부분이 부족한 사람은 네, 아, 진짜 어렵습니다. 이런 거 어렵고 더군다나 읽을수록 이게 산으로 갔다 강으로 갔다 또 바다로 가고 내용 전개가 연결이 돼야 되는데 연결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이제 좀 간편하게 줄이고 또 저희가 이제 공인중개사, 공인중개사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동산 쪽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 예, 읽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이 김진애 작가님을 살펴보니 책을 참 많이 썼습니다. 많이 쓰셨는데 그 중에서 주로 이제 건축 관련 책을 쓰셨을 때 대부분 예, 기술서보다는 좀 인문학적인 게 많고 특히 남성적인 감성보다 여성적인 감성을 많이 이렇게 올리신 분이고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그 오십삼 년생이시고 이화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이제 동기 중 유일한 여대생이라면 서울공대를 들어갔는데 이제 팔백 명 중에 이제 유일하게 여자 한 분이었고 엠아이티 이제 건축 대학원까지 석사 졸업하시고 이제 박사 따시고 귀국 후에 이제 도시공학 분야에서 이제 근무를 하셨습니다. 이 건축도시 뭐 기획회사와 에스에프 도시건축을 운영했다고 하시고요. 이제 뭐 행정신도시 기본계획이나 이제 삼분도시 도시개발 프로젝트 같고 이 제주도에 이게 올레길 있지 않습니까? 올레도 이 김진애 작가님이 네, 하셨다고 하시네요. 네, 이제 목차를 보시면 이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로 나뉘어 있는데 이제 일 부 보시면 그 네, 탐험하는 건축, 뭐 통하는 건축, 짓는 건축, 느끼는 건축 이렇게 사 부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 소목차들은 전부 다 하기에는 조금 음, 내용이 방대해서요. 제가 편한 부분으로 나눠서 했고요. 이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중에서 제일 어려웠던 부분은 이 부 부분이 제일 어려웠고요. 개인적으로는 예, 사 부 부분, 느끼는 건축 부분이 좀 많이 다가와서 예, 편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 부부터 시작을 하면 탐험하는 건축이 있죠. 뭐 탐험을 한다. 건축을 우리가 뭐 탐험하면 건물에 올라가서 일 층부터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내려가는 게 아니고, 길을 잃어야 길을 찾을 수 있다. 이거는 이제 도착 지점을 이제 기준으로 해서 이제 어느 갈 곳을 미리 정하고 그 가는 방향에 대한 길을 어린아이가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고민하지 않고 어느 한쪽으로 가면서 최종적으로는 저희가 도착 지점을 이제 갈 수 있다. 뭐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이 부분은 그 많은 곳을 다녀봐라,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 것이고요. 그런 길 자체의 이제 이미지 맵을 이제 그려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이미지 맵을 그리면서 이제 지나온 건물들과 건물과 형성된 길, 뭐 그런 조형물들을 같이 이제 살펴보자는 이제 얘기입니다. 많은, 많은 것을, 많은 곳을 돌아보라는 의미고요. 또 이제 새로운 곳, 새로운 것을 많이 이제 느끼자. 어, 이 뜻으로 이제 길을 잃어보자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이 도시 탐험하기는 저희가 이제 여행을 다닐 때 이제 일반적으로는 뭐 여행 가이드를 통해서 갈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갔을 때는 이제 지도를 보면서 이제 살펴보기도 하죠. 이제 지도를 볼 때 무조건적으로 이제 안내 지도를 보기보다는 이제 도시에 관한 이제 책을 보자고 이제 작가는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도시에 대해서 좀 더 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서점에 가면 이제 여행 가이드 책이나 이제 그린 투어 가이드 책, 건축 가이드 책, 이런 책을 가지고 도시를 다니면서 이제 문화를 느끼는 법을 이제 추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시 숲에서 인간을 발견한, 인간을 발견하다. 이 부분은 이 건축에 대한 부분이 많이 모이게 되면 또 마을이 되고, 마을에서 또 큰 도시가 되고, 그 도시에서 또 우리 자연과 함께하는 이 숲에 대한 부분을 같이 이제 공동으로 가면서 도시도 건축도 하나의 이제 인간 사회로 이제 같이 볼 수 있다. 이제 이런 마음으로 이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내 공간 깨우기. 이 보면 저희가 이제 공간이라는 건 부동산을 하는 입장에서 보면 사실 굉장히 이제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공간을 저희가 어떻게 활용하고 또 어떻게 고객한테 이제 브리핑하는 부분도 되니까요. 그 나만의 공간을 만든다는 것은 이제 우리들이 봤을 때 집과 사회와 또 이제 회사, 여러 공공의 공간, 뭐 화장실을 예를 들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을 되도록이면 있는 틀을 그대로 사용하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공간을 만들어 보자는 뜻으로 얘기가 나온 것이고요. 또 그 공간의 인격화, <clears throat> 정말 어렵습니다. 인격을 어떻게 공간을 갖다 붙일지 모르겠는데, 이 하나의 공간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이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자라면서 그 과정에 대한 부분도 공간도 계속 변화를 주면서 어떤 그런 과정으로 만들어가는 게 아닐까, 그런 뜻으로 이제 해석을 저는 해봤습니다. 네. 이제 이 부는 굉장히 짧습니다. 하나, 둘, 셋 밖에 없죠. 예. 말하기, 토론하기, 기록하기. 왜냐하면 이 이 부에서는 특히나 이 앞에서 보시면 이제 통하는 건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통한다는 뜻이 건축적으로 이게 저 같은 사람이 데이터가 해석이 안 됩니다. 그래서 말하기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일을 더 잘하기 위해, 살아있는 느낌을 만끽하기 위해, 사람들과 통하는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예, 말한다고 합니다. 건축을 표현할 때 이제 시각적인 이제 일상 언어라고 거기에 적혔는데요. 이 저희 공인중개사 입장에서 보면 말을 못한다는 것 자체는 저희는 일을 못한다는 뜻이겠죠. 근데 이, 이 말을 잘한다, 못한다, 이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어떤 물건이나 갑자기 고객이 왔을 때, 아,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어떤 말을 해야 될까? 이런 부분은 사실 미리미리 연습을 해야 되겠죠. 그런 연습을 많이 가르쳐주고 한 곳이 또 저희 네오비이기도 하고요. 네. 이런 부분에서 잠깐 광고도 하고, 네, 우리가 <laughs> 부동산을 이제 표현할 때 그 시각적인 언어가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 다들 이제 부동산을 해보시거나 공인중개사 입장에서 보면 사실 형용사가 매우, 매우 중요한 듯 합니다. 어떤 걸 표현할 때 사장님, 뭐, 아, 이 건물 좋지 않습니까? 이거보다는 아, 사장님 저 건물이 굉장히 곡선이 진짜 모델 같지 않습니까? 아니면 저 건물을 봤을 때 사장님 저 건물은 아, 웅장한 게 아, 장군 건물 같습니다. 이런 형용사적인 표현으로 해서 좀 더 이제 고객한테 아, 뭔가 생각할 수 있는 느낌을 주는 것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예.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토론하기 부분은 이제 일을 할 때 건축에서는 서로 간의 어떤 기술적인 토론과 뭐 어떻게 올릴까 내릴까 이런 토론이 있겠는데, 이 말하기와 이게 글쓰기 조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로 말하는 부분과 또 그거를 데이터화하고 읽으면서 이제 장점과 단점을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저희 부동산에서는 더욱더 이 말하기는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고객의 니즈 부분을 잘 말해야, 잘 알아야 되는 부분이 특히나 중요하죠. 사실 지금같이 이 부동산 경기나, 물론 전체 경기도 안 좋지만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때는 특히 이 사연이 많아집니다. 고객의 사연이 많아지죠. 전에 경기가 좋을 때는 어, 뭐 얼마든지 매매하기가 좋기 때문에 개인적인 사정이나 이런 부분이 필요가 없습니다. 원하는 고객, 원하는 금액에서 금액만 조절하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팔아야 되는 입장에서는 여러 사연들이 나옵니다. 뭐 부모님이 나이가 많으시고, 아니면 이제 상속을 받았는데, 아니면 올해 안에 팔아야, 이런 부분을 말을 하면서 공감을 하면서 어느 정도 고객이 아, 어느 정도 가격이 조정할까, 아니면 어느 정도 받아들여야 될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 토론하기는 결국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고객하고 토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예, 생각합니다. 이 사회자가 되어보자. 이 사회자가 되어보자는 거는 이제 결국에는 저희도 마찬가지고 그 어떤 일을 진행할 때 특히 그 일에 있어서는 뭐 대장, 장, 뭐 실장 이런 부분이 없이 모두가 한 사람이 하나의 일을 운영을 하면서 서포트할 수 있는 부분을 이제 서로 간에 돌아가면서 할 수 있게 하면 이제 아무래도 역량이 조금 더 높아지게 됐다는 이제 뜻일 것 같습니다. 이 기록하기는 이제 무엇을 어떻게 기록할 것인가. 이 여기 건축에서 나오는 기록하기는 뭐 당연히 여러 스케치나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종종 뭐 회사에서 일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중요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포스트잇을 활용해서 책상이나 우리가 저기 모니터에 붙여놓기도 하죠. 자꾸 살펴보면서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특히 기록하기는 우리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데이터가 얼마만큼 잘 정리가 되냐에 따라서 예, 성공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 데이터를 잘 정리한다는 것은 결국엔 시스템화가 잘 된다는 것이고, 시스템화가 잘 된다는 것은 어떤 고객이 오더라도 이 고객에 맞는 데이터와 정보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삼 부에서 가면 이제 스케치하기가 있습니다. 이 스케치하기는 보시다시피 뭐 노트에 이제 스케치를 하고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요점으로 자기 생각 발전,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그 다음에 이제 프리젠테이션, 이 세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부분은 결국에 이제 그 첫 그림이고 생각 그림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중요한 거는 스케치를 한다는 건 결국 내 손으로 이제 직접 해보는 것입니다. 이 짓는 건축에 대한 삼 부에서는 이제 결국에는 모든 부분을 스스로 해보고 직접 써보라는 의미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제 고객을 대할 때 고객에 대한 정보를 뭐 고객 앞에서는 어느 정도 적을 수는 있겠지만 그분이 말했던 행동과 데이터나 이런 부분을 상세하게 적어 놓을수록 그 다음에 고객을 대할 때 아, 고객님 지난번에 이런저런 말씀을 하셨는데 아, 이런 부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표현을 해주면 고객의 입장에서는 자기를 생각해 주니까 더욱더 신뢰가 올 수 있겠죠. 그 부분이 바로 나의 비밀을 담은 스케치북, 자신만의 고객 스케치북을 만드는 것은 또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껴보기가 있습니다. 이 베껴보기는 말 그대로 얘기를 하면 이제 그 다른 사람이나 아니면 다른 광고, 말 그대로 이제 벤치마킹이죠. 벤치마킹인데, 제가 여기서 느껴보는 베껴보기는 그 우리가 일을 하거나 어떤 고정관념에 빠지다 보면 너무 자신만의 스타일만을 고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너무 자신만의 스타일을 고집하지 말고 그 다른 사람 거를 아니면 다른 일을 베껴볼 때 이제 그대로 흉내를 내는 것보다는 이제 비교하면서 베껴보고요. 또 이제 공통점을 확인하면서 베껴보고, 또 같은 것을 다른 방식으로 베끼면서 이제 문제와 약점을 파악해 보자는 것이죠. 또 비교되는 분석, 또 공통점 확인, 또 아랫부분 문제와 약점을 파악하는 것이죠. 이런 베껴보기를 하다 보면 결국에는 자신만의 창조를 할 수 있는 예, 기준을 만들 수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삼 부 이제 짓는 건축에서 이제 팀워크가 있습니다. 이 팀워크는 이제 브레인스토밍이라는 부분을 이제 체크를 했는데요. 말 그대로 얘기하면 이제 뭐 두뇌 폭풍, 아, 예, 두뇌 폭풍이죠. 두뇌 폭풍에서는 이제 수평적 정신이라고 합니다. 이 팀을 이루었을 때는 팀끼리의 어떤 수평적인 부분, 말 그대로 상하를 일단 주지는 말고 적극적으로 팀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책임감을 주기 위해 어느 한 사람을 사회자나 장으로 만들어서 직접 이제 컨트롤도 해보게끔 만드는 것이고요. 이제 프로덕션은 결국 이제 실행 부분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수직의 정신이라고 하죠. 이 부분에서는 약간 상하, 뭐 그 부분 상하, 그러니까 위와 아래 어떤 결과를 추진하기 위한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물론 방식은 이제 고정되어 있지 않다고는 하는데요. 우리 이제 부동산에서도 이제 같이 일하는 관계에서 이제 동업자든 동료든 직원이든 이제 서로가 어디까지 리딩을 할지 마무리할지를 이제 토론과 이제 결정을 해서 하고요. 꼭 여기서 마무리를 대표가 지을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중개를 할 땐 중개 보조원과 아무래도 이제 그 중개사인 대표님이 그 어느 선까지는 분명히 해줘야 됩니다. 요즘에 그 중개 보조원이 어떤 중개행위에 있어서 좀 문제가 많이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 건축에서 이런 부분이 나왔지만 저희는 마무리는 이제 중개사가 하는 게 안전할 듯 합니다. 이제 사 부로 들어가서 이제 느끼는 건축이 나옵니다. 느낀다는 것은 말 그대로 사람이 느끼는 부분이 되겠는데, 건축에 있는 부분도 건축 자체를 어떤 사람으로 형상화해서 <clears throat> 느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눈 감고 느끼기 부분이 있습니다. 느끼는 종류가 많죠. 여러 가지가 많은데 그 중에서 일 번으로 눈 감고 느끼는 건축은 본질적으로 시각활동이다. 눈에 보이는 건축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또 눈을 감게, 눈을 감고 싶게 만드는 공간감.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눈을 감아도 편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눈을 감으면 살아나는 감각들. 이런 감각은 보통 우리들이 느꼈을 때는 아무래도 후각, 이제 청각 감각이 있겠죠. 물론 이제 공간 감각도 있을 것이고. 물론 건물이 냄새를 나지는 않겠지만 어떤 사람들의 지나가는 소리나 건물에서 뭐 전기가 들어가는 소리, 엘리베이터가 올라가는 소리, 뭐 이런 부분을 이제 느끼는 것도 있는 것이고요. 그런 것을 이제 느꼈을 때 눈으로 보는 이제 그 이상을 이제 느끼라고 <clears throat> 작가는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눈을 감았으니까 이제 눈을 떠야겠죠. 눈을 뜨면 그 눈을 뜨는 순간 이제 감정까지도 이제 눈으로 느낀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실제적으로 음, 아, 눈으로 확실히 봐야 된다. 하지만 눈이 항상 진실이진 않죠. 하지만 눈으로 봤을 때 어떤 상황이나 건물이나 사람이나 아, 불편함과 아, 저 사람은 자유로움, 또 저 사람이 기쁨과 슬픔, 어떤 감정 부분을 또 느낄 수 있죠. 그게 눈으로 봤을 때 또 머리로 또 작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접, <clears throat> 직접 눈뜨기가 이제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 직접과 감성적인 부분은 상당히 같으면서도 좀 어렵습니다. 직접은 인식 능력인 부분이 많은 거고요. 예, 감성적인 부분은 자극이나 변화를 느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뭐 저 같은 남성 같은 경우는 이 감성이나 이런 부분을 잘 못 느끼고 아무래도 인식 능력만 좀 발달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이 아래 절대적인 아름다운 부분은 이, <clears throat> 이런 많은 부분을 뭐 자신만의 어떤 그 이쁘고 좋고 뭐 사랑스러운 그런 부분으로 눈으로 이제 느낀다는, 예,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제 몸으로 느끼기 부분이 있습니다. 이 몸으로 느낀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것을 몸으로 기억하는 것이 이론적이나 이제 생각으로 기억한다는 것보다는 이제 오래 남습니다. 그 얘기는 무엇이든지 이제 직접 해보는 것이 각인이 더 잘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실제상으로 앉아서도 지금 중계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뭐 네오, 네오, <clears throat> 네이버 지도나 이렇게 살펴보면서 또 공간적인 부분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직접 임장을 가서 어떤 그 형, 그 건물의 실제적인 형태와 또 본인의 눈으로 보는 것, 또 여러 가지 감각으로 또 느끼는 것들, 또 아니말 못하나 우리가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 벽이 약한지 허물어진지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적으로 만졌을 때, 아, 이런 부분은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다, 어, 이런 부분 되게 튼튼하다, 이런 부분도 실제적으로 이제 느끼는 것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하는 이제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생각을 느끼기. 아, 여기서도 이제 좀 많은 생각을 느끼게 됐는데요. 그, 왜, 무엇을, 이제 어떻게가 있습니다. 이 생각 느끼기에서는 왜라는 것은 결국에는 뭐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을 실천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제 실현되는 것인지를 파악하는 것이죠. 뭐 저희 중개업에 대해서도 굉장히 이제 연관성을 많이 느낄 수 있겠죠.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는 게 이 부분에서 중요한 것 같고요. 이런 부분을 많이 연습하고 노력하면 굉장한 역량이 이제 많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아랫부분에 보시면 또 이제 <clears throat> 인간의 생각이 담긴 건축과 예, 도시. 인간의 생각이 담겼다는 얘기는 사실 우리 사회에서 건축은 현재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떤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나라마다 이 건축 양식도 틀리고 형식도 틀리고, 그것은 이제 뭐 정치적, 철학적, 또 환경적, 예, 기술적으로 많은 이제 생각들이 담겨 있는 예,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건축 속에 숨어 있는 생각이란 건 결국 그 건축이 있는 그 사회와 그 도시의 어떤 이미지를 많이 형상화된 게 아닌가 이제 싶습니다. 이 시간 느끼기. 이 시간은 누구에게나 이제 공평하다고 합니다. 시간은 보이진 않지만 언제나 항상 우리 옆에서 있고 또 빠르게 지나가고 있죠. 이 시간 감각을 찾아주는 건축은 말 그대로 얘기를 하면 우리는 뭐 나이가 한계가 있는데 건물도 한계는 있습니다. 근데 오십 년, 백 년, 이백 년의 건물의 역사를 기록할 수도 있고 저희 인간보다는 오래 사는 거죠. 다만 보수는 좀 많이 해야 되겠죠. 여러 가지 형태가 조금 변할 수는 있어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나온 건축을 보면서 아, 예전엔 이런 이런 건축으로 이루어져서 지금의 과정을 거쳤구나라는 뭐 그런 시간적인 부분을 예, 볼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러한 시간의 속도는 사실 너무나 빠릅니다. 뭐 어느 누가 그랬는데 그 사람의 나이가 시간과 비례한다고 합니다. 이십 대는 이십 킬로미터로 가고 오십 대는 오십 킬로미터로 가고, 그만큼 시간은 저희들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예, 많은 시간입니다. 아무리 도망치려고 해도 시간은 빠르게 쫓아옵니다. 자, 이제 사 부에서 이제 상상력 키우기가 있습니다. 이 상상력 키우기에서는 상상력이 있을까? 상상력은 잘하는가? 상상력의 한계, 상상력의 감과 지가 있는데, 일단 상상력이 있을까의 부분에서는 만약에 본인의 상상력이 없다고 하면 이거는 훈련으로서 얼마든지 이제 가능하다고 합니다. 상상력이 필요한 세대가 바로 지금 세대인데요. 면접을 볼 때도 그, 어, 그런 필요성을 회사에서는 원한다고 합니다. 아, 당신의 상상력은 어떻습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럼 젊은 친구들의 입장에서 뭐, 어, 저는 그럼 상상력이 없는데 그럼 취업도 제대로 못할까요? 아니요. 상상력도 노력하고 훈련하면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또 잘하는가에서는 상상력을 이제 키우는 것이겠죠. 키우는 것도 결국에 이제 자극을 발동시켜서 그 많은 부분을 하는 거고요. 또 상상력의 한계는 수많은 변화와 이제 혁신에 이제 눈을 뜨면서 어떻게 그것을 이제 진행할 것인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 감과 지. 이 감은 말 그대로 이제 느끼는 부분에 있어서 아는 것이죠. 떠오르는 감정을 느끼고 그것을 바로 알아서, 네, 바로 알아서 실현하고 이제 성공을 이루는 목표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네, 흔들어 보기가 있습니다. 이 흔들어 보기는 제 생각으로 이제 표현을 하자면, 이제 내가 가진 것, 아는 것, 이제 믿는 것을 너무 틀에 박혀서 그대로 두지 말고 좀 바꿔보라는 것입니다. 바꿔서 이런 것을 흔들어서 새로운 단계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너무 고정관념에 갇혀 있어서 앞으로 나아가지 않고 새로운 것을 배우지 않는다면 물론 어느 순간까지는 편하게 가겠지만 결국에는 그런 부분에서 저희는 이제 도태된다는 이제 그런 생각에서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이 와일드 해져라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와일드 해져라는 것은 이 격해져라, 뭐 굉장히 그런 식의 과격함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하고 할 수 있다는 힘으로 해보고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일단 못하더라도 시작을 해봐라. 네, 이런 의미로 저는 이제 해석을 했습니다. 네, 이런 부분으로 정리를 대부분 했고요. 저희 작가가 마지막에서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말하는 건축가가 또 돼보고 또 만드는 건축가도 돼봐라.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부분이든지 이제 직접 해보고 참여하고 또 생각해봐라. 뭐 이런 뜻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사람을 대하는 저희 이제 공인중개사로서는 아무래도 더욱더 이제 고객과 친밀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이제 느끼고 또 이제 진행을 한다면 아무래도 좀 고객한테도 좀 편하게 이제 다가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의 마음에도 어떤 자신만의 건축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생을 바꾸는 건축 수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